I know your voice, I just can't hear it.
이만큼 잘 되진 않았을 거예요. 대구의 경제 번영은 매력적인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 이야기를 보자라는 차원에서 다 같이 모여서 우리 준비한 콘텐츠 제6차 글로벌 대구 관광 포럼을 진행하겠습니다.
I crave your touch, why don't I feel it? You know I trust in your devotion, but it seems you're on some distant shore and I am lost somewhere on the
이 글로벌은 큰 박수로 보여주세요.
2015년 올해는 현재 500만 명 밑도는 우리 대구 관광시대를 2015년 올해는 현재 500만 명 밑도는 우리 대구 관광시대를 3년 후 2018년 1000만 명 관광시대로 한번 열어보겠다는 의미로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ocean. But I'm waiting on the promise.
평소 발제와 토론의 시간을 오늘은 1000만 명 관광시대를 한번 열어보자 라는 차원에서 프로그램을 구성했습니다. 식사하실 때 보신 영상만 하더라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컨텐츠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컨텐츠들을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우리는 관광에 볼 것이 없다라는 얘기를 참으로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대구는 볼 게 없고 먹을 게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은 다 지나간 시간으로 생각하시고 이제부터 우리 정말 할 수 있다라는 분위기를 우리 협회가 앞장서서 주도할까 합니다.
대구에서 가장 새벽을 일찍 여는 여러분들이십니다. 아침 일찍 이렇게 모두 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관광이 중요하다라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관광만큼 고부가 서비스 산업도 없고 또 일자리 창출 효과도 가장 유발 효과도 가장 높은 산업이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관광 도시를 만든다는 것, 관광으로 경제를 살린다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이 쉽지 않은 과제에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거침없이 하고자 합니다. 제조를 통해서 지역의 실물 경제를 이끌고 서민들의 삶의 문제까지도 좀 풍요롭게 하는, 야, 이제 경제 좋아졌다라는 걸 느끼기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걸리고 어렵습니다. 결국은 서비스 산업을 육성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비스 산업 중에서도 관광에 다시 눈을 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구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우리가 스토리가 있는 관광의 보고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스스로 우리 스스로를 모릅니다. 우리 대구가 얼마나 매력 있는 도시인지 우리 스스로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 대구 스스로, 대구 사람들 스스로 대구에 뭐 볼 게 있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것만 얘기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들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중국에서 오는 손님들에게 중국에 맞는 스토리를 우리가 입혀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과연 근대골목하고 비슷한, 그리고 근대골목처럼 살린 도시가 가지고 있는 오래된 전통, 이런 부분들을 시민들이 보존하고 키우고 살려내면서 그 도시의 그 매력으로 만든 사례들이 없는지 우리 외국도 공부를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들에게 생생하게 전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해보십시다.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을미년 새해 새날 여러분과 함께 제가 정말 대구의 멋과 맛과 매력을 가지고 세계적인 도시, 세계인들이 찾아오는 도시, 그 만드는 일에 함께 나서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예. 박수 안 치시는 분은 별로 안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예.
Up with eagle's wings and fly again. I just wonder when will you walk on water? When will you calm the sea? When will you move this mountain that is crushing me? Yeah. When will you pierce the darkness? When will you speak your peace? When will you breathe your breath of life? I'm smothering, I'm smothering.
우리 관광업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대구 관광을 한번 살려보겠다는 의지를 제 스스로 한번 다짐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릴 순서는 관광시장의 동향과 15년 대구 관광 활성화 계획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관광시장의 동향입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세계 관광객과 관광산업은 지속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광산업은 21세기 부흥의 동력산업으로서 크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고도의 경제성장에 힘입어서 국제관광시장의 성장세를 견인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는 관광을 7대 유망 서비스 산업으로 선정하고 관광주간의 신설이나 대체 휴일제 등 다양한 국내 관광 활성화 정책을 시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구의 경우를 보면 관광사업자의 투자 확대로 관광객의 증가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만은 관광 선도도시에 비해서 관광 점유율은 아직까지 미미한 실정에 있습니다. 최근의 대구 관광은 외국인 전용 카지노와 외국인 선호 관광지 조성 등 인프라를 확충해가고 대구공항의 무비자 환승공항의 지정에 힘입어서 중국 관광객의 증가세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구만의 특화된 관광상품의 개발과 인센티브의 지원 제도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과제가 지금 놓여 있습니다. 또한 고유 관광자원에 대한 효과적인 연계 미흡 및 마케팅 부족으로 관광도시로서의 대구 인지도도 미흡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콘텐츠의 보강과 한류스타 마케팅 등 트렌드에 맞는 홍보를 집중적으로 해나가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관광객들이 선호하는 식당의 지속적인 발굴과 식당의 외국어 메뉴판을 확대 설치하고 대형 버스 주차 공간을 확충해 나가는 등 관광 환경 및 서비스 개선에도 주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 대구시만의 힘으로는 되지를 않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다 함께 참여해 주실 때 우리 관광 1000만 명 시대, 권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2020년이 아닌 더 앞당겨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
We run this mother. We run this mother. Who run the world? Who run the world? Who run the world? Who run the world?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e world? Who run the world? 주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2020년도까지 대구 관광 천만 시대를 열겠다고 하는 권영진 시장의 아주 당찬하고 정말 쉽지 않은 그 목표지만 또 한편으로는 권영진 시장님이 갖고 계신 대구 관광의 잠재력을 볼 때 상당히 확신에 차 있으신 것 같아요. 또 그런 면에서 우리 대구 시민들이 함께 의지를 모은다면 결코 어렵지 않은 목표 달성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천만 시대를 유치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인프라 확충뿐만이 아니고 우선 이 대구를 한번 찾아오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유치하는 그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관광 분야에 과연 우리는 할 수 있을까라는 이 마인드부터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우선 협회부터 해갖고 1,000만 명 관광 시대를 열자는 현수막도 붙이고, 그 다음에 우리 이거를 범시민운동으로 좀 확산시켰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축제라든지 대구에 있는 많은 컨텐츠들을 우리가 직접 개발하고 그걸 갖고 상품을 판매하도록 뛰어다녀야 되겠다. 특히 해외에도 프로모션을 강력하게 하고 다른 지자체하고도 우리 관광협회가 끼리 서로 공유를 해서 서로 이렇게 영호남이라든지 또 뭐 서울이라든지 해서 그동안 MOU 맺은 각 기관들과 단체 내지 우리 협회 서로 간에 좀 교류를 해서 대구에 많은 관광객이 올 수 있도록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모색하겠다는 걸 우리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